안녕하세요. 골똘 자녀교육입니다. 오늘은 수학과학을 좋아하고 수학과학에 흥미를 보이는 초등학생, 중학생 자녀를 두신 부모님들이 제 아이가 수학과학 잡지책은 어떤 것을 봤는지 이렇게 물어보셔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 수학과학 잡지책을 꾸준히 보면서 영재교육원 준비나 또 영재고 과고 준비할 때 어떻게 활용했는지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가 어릴 때부터 도서관에서 책을 빌려서 읽고 하면서 6살, 7살 정도부터는 달, 화성, 지구, 천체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졌습니다. 근데 달이랑 지구랑 천체는 이렇게 직접 볼 수가 없으니까 아주 실제와 같은 사진이 있으면 보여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당시에 아이의 외삼촌이 카이스트 항공우주공학 박사과정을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조카가 우주, 달, 천체에 관심이 있어 하니 사진이나 책이 있으면 보내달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그때 외삼촌이 보내주신 책이 이 책 뉴턴 하이라이트였습니다. 사실 책 내용은 좀 어렵고 아이가 다 이해할 수 없었지만 직접 가볼 수 없는 우주를 사진으로 보는 것만으로도 아이는 엄청 좋아하고 더 우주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사실 책 내용이 어렵지만 수학과학에 관심 있는 아이들은 사진을 보는 것만으로도 좋아할 수 있습니다. 내용이 어렵다고 생각되면 초등용 과학 잡지도 많이 있으니까 과학동화나 수학동화 이런 책을 보여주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책을 보면서 이렇게 태양과 우주에 관심을 가진 아이는 홈스쿨 할 때 태양의 크기 그리고 천체들의 크기가 지구의 크기에 비해서 얼마나 큰지 직접 비교해보고 싶다고 해서 거실 벽에다가 태양과 목성, 지구, 달 크기를 비교하면서 하나하나 그려보기도 하였습니다. 제 아이는 이 책을 좋아해서 도서관에 가서 빌려보기도 하고 또 관심 있는 부분은 따로 구입하기도 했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물리, 화학, 생명과학, 그리고 인체과학, 지구, 우주, 수학, 과학기술 이렇게 해서 주제별로 단행본이 나와 있기 때문에 자기가 관심 있는 부분들을 더 깊이 공부할 수 있습니다. 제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물리랑 또 이렇게 수학 부분을 좋아해서 이 책을 따로 구입해서 보기도 하였습니다. 초등 4학년 때부터는 정기 구독을 하고 싶다고 해서 초등 때부터 과학고 가서도 꾸준히 구독을 해서 보곤 했는데요. 이 책을 관심 있게 꾸준히 읽으면서 또 참고 도서로도 많이 활용을 했었습니다.
이 책을 읽고 나서 영재교육원에 내는 포트폴리오 작성할 때도 이 책을 참고로 하였었는데요. 피타고라스 정리를 했었습니다. 그때 뉴턴의 하이라이트, 신비한 수학의 세계 이 책을 참고로 하여서 그 포트폴리오를 작성한 적도 있었습니다. 아이가 중학교 올라가서도 이 책을 계속 읽으면서 독서 활동란에 쓰기도 하였습니다. 이 책은 하이테크의 세계라는 책인데요. 우리가 가정에서 많이 쓰는 전기 제품의 기술을 이렇게 보여주는 그런 책입니다. 휴대전화나 냉장고, 그리고 전자레인지, 에어컨 같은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전자제품의 원리에 대해서 설명해주는 그런 부분이 나옵니다. 여기 보면은 에어컨 부분이 나오는데요. 이 책의 에어컨 부분을 읽고 아이가 수업 시간에 배운 에어컨의 원리를 구체적으로 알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변 전자기 속에 숨어있는 과학적 원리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흥미롭게 읽었던 책은 수소에너지와 핵융합에너지를 읽었었는데요. 차세대 청정에너지로 주목받는 수소에너지의 이용 원리와 액체수소로 만들어 냉각하는 방법을 이 책을 보면서 이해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책을 보고 나서 영재고나 과고 자소서 쓸 때도 이 책에서 공부한 내용들을 기초로 하여서 탐구 주제들을 쓸 수 있었습니다. 또 뉴턴 이 책을 참고로 하여서 활용한 것이 있는데요. 중학교 때 친구들과 수학 동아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수학 동아리의 교재로 사용을 했습니다. 이 책을 요약을 해서 정리를 하기도 했고 서로 공부를 해와서 발표하기도 하고 토론을 하기도 하면서 동아리 활동을 재미있게 하기도 하였습니다. 이 책을 보면서 동아리 활동도 재밌게 할 수가 있었고 또 도형에 대해서도 잘 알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기본 작도법이 나오게 되는데요. 기본 작도법 중에서 선분 3등분 하는 법, 선분 AB를 3등분 하려면 어떻게 될까? 이 문제가 제 아이 과학고 입시 볼 때 면접에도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가 깜짝 놀라기도 하고 쉽게 또 답을 할 수 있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오늘은 제 아이가 읽었던 수학과학 잡지책 뉴턴 하이라이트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활용하는지도 얘기를 해보았는데요. 수학과학에 흥미를 가지고 관심 있고 또 그리고 더 깊이 공부해보고 싶은 학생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습니다. 조금이나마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